비카!
피카!
홍단장이 간다!
간다 간다!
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는 바로 우리 단장님도 기다리시고 우리 치어리더들도 기다리고 그리고 너무나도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그분이 바로 일하는 곳입니다.
예. 너무 그게 누군데?
하나 둘 셋, 한전의 불꽃 남자 누구? 서재덕!
와, 여기가 예, 서재덕 선수가 사회복무요원을 하고 있는 학교라고 하는데요.
음,
여러분들 정말 보고 싶지 않습니까? 보고 싶어 미치겠어요. 예, 우리 또 서재덕 선수는 저희 한국전력 빅스톰의 팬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팀 팬들도 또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우리 호감, 예, 우리 너무나 보고 싶은 서재덕 선수를 만나러 왔는데 일단 여기 또 학교다 보니까 저희가 소독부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학생들이 있는 학교다 보니까 손소독부터 하고 예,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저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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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기 서재덕 선수 아니에요?
어디, 어디?
키 맞, 어?
야, 설마 너무 뚱뚱한데?
아니야, 뭐야, 얼굴 맞아요.
아, 설마. 어? 서재덕 선수예요? 야, 서재덕 선수였네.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너무 오래간만입니다.
와, 아닙니다, 아닙니다.
바쁘신데.
와, 일단은 <laughs> 자, 일단 우리 네, 서재덕 선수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이제 뭐 십팔 시즌 끝나고 예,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면서 지금 제가 이 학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여기 학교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특수학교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몸이 불편한 아이들을 제가 보조하는 역할입니다.
아, 네네네. 아, 학생들을 예, 보조하는 역할로 하고 있고, 그렇다면 혹시 언제쯤 다시 복귀를 할 예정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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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유월이에요.
아, 내년 유월에 이제 복무요원 생활이 끝나고,
네, 유월 이십삼일로 알고 있어요, 저도.
아, 그러면 이제 이십일, 이십이 시즌부터 복귀를 하게 되는데, 아, 어떻게 요즘에 굉장히 예, 잘 드시고 계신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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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보면 아시겠지만 행복합니다, 아주.
네.
네, 지금.
아, 굉장히 행복하게 예, 몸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아서 예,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laughs> 네. 네네. <laughs>
예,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 서재덕 선수와 함께 학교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와. 오.
아우, 카메라 적응 안 되네요.
어, 배 한번 만져봐도 돼요?
아유.
홍단장이 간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제 옆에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보고 싶어 하시던 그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재덕 선수.
네, 안녕하세요.
와,
혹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몸 건강히.
어우, 지금 보시면 아시죠?
어우.
아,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혹시 죄송한데 한 번만 만져봐도 되나요?
어머, 어머, 어머.
지금 만져보시면 내년 되면 못 만져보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야, 물콩. 와.
정말 많은 한국전력 팬분들께서 우리 서재덕 선수 기다리고 있는데 그거 알고 계시나요?
네, 당연히 기다리고 계시, 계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굉장히 많은 팬들이 그리워하고 있어요. 예, 서재덕 선수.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받았습니다. 예, 에스엔에스 통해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팬들에게 예, 그 많은 질문 중에서 몇 가지를 선정해서 저희가 또 키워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서재덕 선수가 마음에 드는 키워드를 골라주시면 질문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인터뷰 키워드!
키워드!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키워드를 서재덕 선수가 직접 골라주셔야 돼요. 키워드를 골라주세요!
아, 그래요?
주세요!
아, 저거 안 되네요. 아,
자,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너무.
굉장히 많은 키워드가 있습니다. 예.
아,
너네 동료가 되라, 뉴페이스, 배구 가고 싶어, 행복 배구, 아 다이어트 얘기도 있고요.
처음이니까 가벼운 걸로 한번 가볼까요?
수많은 곰신들. 자, 과연 서재덕 선수가 고르실 첫 번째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너, 내 동료가 되라!
동료가 되라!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예. 우리 서재덕 선수가 직접 한번 좀 해주세요. 예.
뭘요? 이걸 제가 해요?
예. 예, 키워드 한번.
저희처럼?
어, 네, 저희처럼 한번 너!
네, 도와드릴게요.
네, 연극 톤으로 같이.
시작해주시면.
보세요.
알겠습니다.
너, 내 동료가
네, 동료가 되라!
오씨, 선생님 지나다니시.
<laughs> 아, 창피하지 말고, 창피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할게요.
시, 네, 시, 둘, 셋.
하나, 둘, 셋.
너 내 동료가 되라!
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망했다.
예. 자, 우리 인스타그램에서 예, 은지 공삼공오님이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자, 우리 질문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질문이 채택되신 분에게는 서재덕 선수의 친필 사인이 담긴 레플리카를 또 선물로 드립니다.
와, 너무 부럽다.
아,
여러분들. 자, 갑니다. 인스타그램 은지 공삼공오님의 질문입니다. 너네 동료가 되라. 군대에서 한국전력 선수들 중에 가장 보고 싶은 선수는 누구인가요?
별로 보고 싶지 않거든요.
자, <laughs> 한 명도요?
보고 싶은 안, 보고 싶진 않은데 오재성 선수.
네. 네. 아, 오재성 선수 전역했죠.
예. 이번에 전역했잖아요. 예.
아,
예, 저
네. 자, 그렇다면 네, 한국전력 말고 다른 팀 선수들 중에서 혹시 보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네. 뭐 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뭐 전광인 선수.
네.
예.
전광인 선수.
예.
어, 그치, 그치.
정말 두 분이서 굉장히 친했잖아요.
예.
예. 지금 전광인 선수 어디 있죠?
올려주세요. <laughs>
자, 이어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내 동료가 되라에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골라!
주세요!
과연 서재덕 선수가 고를 키워드는요? 어떤 키워드?
아, 이거 요즘 많이
아, 다이어트가 제일 쉬웠어요.
이게 다 공감되는 건 아니고요. 예, 이 네 글자만. 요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다이어트.
자, 다이어트가 제일 쉬웠어요. 자, 인스타그램 힐 숫자 이님, 예, 힐 숫자 이님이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비시즌마다 늘어났다가 시즌마다 줄어드시는 재덕 선수. 아, 고무줄인가요? 이번에 역대급인 것 같은데 현재 몸무게가 궁금합니다.
네.
따단.
와. 네.
지금 그나마 좀 엄청 나갔는데 더, 더 나갔는데 훈련소 갔다 와가지고 한 십오 킬로그램 빠졌거든요.
네. 나, 네, 갔다 와서 십오 킬로그램 빠져서,
오.
근데 또 갔다 와서 이제 또 이제 멘탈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예, 먹었거든요.
여러분들 십오 킬로그램 빠져서. 네. 아, 그렇죠. 네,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몸무게는요?
지금 한, 한 백십구.
백십 킬로그램. 아, <laughs> 잠깐만요. 백십?
구.
백십구 킬로그램.
예.
여러분들.
왠지 백이십일 것 같은데. <laughs> 왠지.
아니에요. 이게 또 백십.
아, 어제, 어제 야식 안 먹어가지고.
아.
아, 또 카메라 나오신다고 또.
아, 또 오늘 또
예, 아.
<laughs>
촬영이니까 또.
제가 옆에서 아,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게 살인지 근육인지. 야, 근육입니다. 아, 딱딱해, 딱딱해.
아, 어,
아.
야, 오케이.
얼굴에 힘이.
야, 가슴.
<laughs>
오, 빵빵해, 빵빵해.
아, 쥐나, 쥐날 것 같아.
와. 야.
쥐날 것 같아.
아, 그렇다면 어, 벌써 혹시 끝난 겁니까? 예, 벌써 왜 뒤로 갔네요.
뭐가요?
예, 키워드가.
다이어트 얘기는 별로 길게 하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예.
내가 봤을 때 먼저
제가
음,
자,
버려버렸습니다.
내려놓으셨어.
그렇다면
센스가 있어.
버렸어요.
음.
서재덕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음식이요?
예, 음식 중에서 아, 내가 정말 이건 좋아한다.
평생 이것만 먹어야 된다면
진짜 어려운 질문입니다. 예.
하루 삼시세끼는 이것만 먹어야 된다.
무조건 평생.
군만두.
아, 군만두?
오.
엄청 좋아요. 음.
와, 굉장히 또 독특한데?
오.
저는 하루에 한 번씩 먹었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한 번씩이요?
네.
그렇다면 한 번 먹을 때 몇 개까지 드셔보셨어요?
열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
열, 어, 열다섯.
꾸준히 먹는 것 같습니다.
야, 군만두를 또 가장 또 좋아하시는구나.
네.
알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골라!
그럴 것 같습니다. 주세요!
다일 것 같으니까 예, 골라주세요.
이건 뭐지?
선생님 배구가 하고 싶어요.
자, 이것도 예, 직접 우리 치어리더분들 한번 좀 읽어주세요.
네.
어떻게?
시작. 선생님 배구가 하고 싶어요.
좋습니다.
와, 이건 진짜, 와, 이거 쉽지 않다.
이 말투 이어줘, 이어줘. 자, 갈게요. 시작.
<laughs> 숨 한 번 고르시고, 숨 한 번 고르시고.
감기가 걸려가지고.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와, 이거 쉽지 않다.
아, 여기서 무너지시나요?
아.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웃으시면 어떡해요.
야, 반장님.
아니, 아니, 선생님, 아, 좀 이렇게 좀 하셔야죠.
아, 집중이 안 되죠.
예.
집중이, 집중이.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배구가 하고 싶어요.
아,
굉장히 잘하십니다.
거의 뭐.
네. 인스타그램 우리 마놈 아로님께서 해주신 질문인데요. 예, 항상 있어오던 배구 코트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벗어나신 건 처음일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어떤 시간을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마지막 시즌 끝나고는 좀, 좀 배구가 좀 질렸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솔직히.
어,
예, 그래가지고 한, 한 육, 칠 개월 정도는 좀 배구 생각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그렇게 편하게 지내다가 제가 운동을 하면서 이제 제가 가정, 가정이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일 년 정도는 가정에만 신경 쓰고 좀 이제 사회복무 요원으로서만 생활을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이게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이게 길어졌어.
음, 했는데.
<laughs> 계속 쉬어. 쉽지가 않아. 다시 멘탈 잡기가 쉽지가 않아.
네. 예, 언제부터 준비를 하고 멘탈을 잡으실 생각이세요?
원래는 오래 전부터 멘탈을 잡고 있었는데 한 며칠 하다가 포기, <laughs> 포기를 하다.
네네.
그래서 예, 좀 요즘 와이프가 하도 닥달을 해가지고 조금 정신 차리고 있는데 예,
아,
궁합도 안 드시니까.
금방 아무것도 안 좋아. <laughs> 사실 오늘도 도시락 싸준다 했는데 늦잠 자더라고요.
네. 아, 이런 건,
오.
아 이거 와이프 보면, 아 근데 이거 와이프 보면 안 되는데.
만두 사주세요.
아, 이런 거 많아서 뭐 편지. 예, 편지.
진짜 일, 예.
편지 편지 싹둑싹둑.
아, 그렇다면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와이프님에게 영상 편지.
여보, 자기가 애들 키우느라고 고생하는 거 알아. 근데 나도 힘들어. 그래도 사랑해 여보. 난 자기밖에 없어.
아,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야, 마지막에 자기밖에 없어. 네. 자, 그렇다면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키워드 골라 주세요.
아 주세요. 지금 머릿속에 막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왔습니다. 네.
자, 이번엔 체인지인데요. 이번에는 저희 가해 치어리더가 한번 정석대로 한번 보여주, 보여주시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채채채 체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괜찮은데 이거 좀 쉬운데요?
어, 간단한데요, 간단한데요?
네,
생각보다
아, 많이 다운 시켰어요.
네 맞아요. 자, 갑니다.
채채채.
채채채 갑니다.
하나, 둘. <laughs>
아 힘드네. 아 예, 알겠습니다.
좀 신나게 해주세요, 신나게.
아, 시간 잘 가네요.
갑니다.
예.
하나, 둘, 셋.
<laughs> 채채채 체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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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채채채 체인지.
아 예.
자, 인스타그램에 예, 구체리님께서 해주신 질문인데요.
아
한국전력이 제덕님 있을 때와는 다르게 예, 선수들, 감독님, 운영체제 등 점점 변화해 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작년도 봤는데 작년까지는 그래도 아직 준비하는 좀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예.
음,
또 어린 선수들이 지금 많이 세대 교체가 됐고 또 기대가 많이 되고 아직 일 년이라는 시간으로 솔직히 결론 짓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좀 장기간으로 봐야 되고 또 올해는 또 철우 형이라는 또 베테랑이 왔고 또 리더로서 충분히 잘 해주실 것 같고 일단 또 감독님께서 또 워낙 좀 젊은 선수들한테 좀 잘 맞춰주시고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맞습니다. 우리 저번 시즌은 이제 리빌딩이 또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예, 이번 시즌 굉장히 기대되고 이제 이번 시즌보다 다음 시즌, 예, 우리 또 서재덕 선수가 도와, 돌아오는 그 시즌
아니요. 올 시즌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우리 서재덕 선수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키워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골라 주세요.
주세요.
과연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인스타그램에 위헤라님께서 해주신 질문인데요. 팬이 많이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이나
네.
음.
가장 아니 가장 기억에 남는 팬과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나요?
선물은 지금도 갖고 있거든요. 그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어떤 거? 네.
거기에 제 사진을 찍어서 거기에 해서 그건 지금도 와이프랑 제가 쓰고 있어요.
네. 음. 와, 보조 배터리.
오.
네, 근데 요즘 이제 와이프가 이거 수명이 다 된 것 같다고 쓸 만큼 써 <laughs> 너무 충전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요즘 하, 이거 바꿔야 되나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서재덕 선수에게 보조 배터리를 <laughs> 선물해 주신 팬 보고 계신다면 지금 수명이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 배터리, 그 서재덕 선수의 사진 스티커가 붙어있는 보조 배터리 선물해 주신 팬은 수명이 다 됐다고 하니 예,
거의 거의 긴급
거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긴급 알림 방송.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
야, 하루에 한 번씩.
어.
야,
감동받았던 선물 이런 거 있으세요?
감동받았던 거 엄청 많아가지고 네.
그럼요. 팬이 일단은 저희 팬, 이 한국전력 팬, 예, 맞아요.
네, 모든 선, 모든 팬분들한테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이거 준비하신 것 같은데.
잘했다, 잘했다.
자, 군생활이 한 십 개월 남아있는 예, 서재덕 선수 <laughs> 지금 예, 공익근무를 하고 있는 우리 서재덕 선수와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모든 분들이 힘든 시국이긴 하지만 또 다가오는 배구 시즌 모두 기다려 주시고 또 시즌 시작하시면 많은 배구 팬들께서 또 체육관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수들도 힘이 나서 더 좋은 경기력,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것 같으니까 예, 많이 찾아오셔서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팬분들 사랑합니다.
아!
야.
잘했다, 씨. 잘했다, 씨.
자, 그렇다면 우리가 또 예, 지금 이게 네, 한국전력 유튜브예요. 그래서 유튜브라서 또 그것도 해주셔야 돼요. 자, 한번 좀 보여주세요. 시작. 구독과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 댓글 해주시면 됩니다.
잘 못하는데?
자, 중간에 빠졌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빵빵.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이거 그걸로.
댓글 댓글이잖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 댓글 댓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댓글 댓글 댓글.
자, 혼자서 해보겠습니다.
에?
혼자서 시작.
한국전력 빅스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댓글 댓글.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지금까지 예, 홍단장이 간다.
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보고 싶어하던 서재덕 선수를 만나봤고요. 몸 건강히 군생활 마무리 잘하시고요. 우리 배구 코트에서 지금도 멋있지만 더 멋진 모습으로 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함께 인사드릴게요. 빅바, 빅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빅바? 알겠습니다.
빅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팬 여러분들 빅바!
빅바.